서명수 티비입니다. 금일은 시월 이십육일 토요일입니다. 금일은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시해사건 발생 칠십오 주기 추모일입니다. 오늘 가신 이를 추모하는 날이 오니 열한 시에 동작동 묘소를 찾아 추모에 참여해 주기 바랍니다. 필자의 박정희 대통령 각하를 기리는 시입니다. 대한민국을 잘 살게 하기 위하여 오직 조국 강병에 열심히 하신 님의 발자취를 밟으며 이 나라 이 민족의 안녕을 위하여 살게 하신 님의 발자취를 대밟는 충정의 희망을 전합니다. 멸공! 오늘의 주제는 대한민국을 바르게 인도하기 위한 이 탄입니다. 우리는 처음부터인가 언제부터인가 전자개표기를 이용하여 부정선거를 실시하여 국민의 권리를 도둑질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의하여 부정한 방법으로 선거를 조작하여 불순한 세력에게 표를 몰아주어 선거에 이기게 하는 세력에 붙잡힌 세월이 이십 년이 되었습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 국민들은 자신의 모든 걸 바쳐 정의를 위하여 일하고자 하나 이를 바르게 할 권력층은 우리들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들으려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나라가 정상적 민주주의 나라입니까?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에 묻습니다. 왜 정상적 국가로 가지 않는가? 지난 세월은 지난 세월대로 평가가 있지만 이번에 실시한 십구 서울시 교육감 선거에서도 동일한 부정선거가 실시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여기에 박주현 변호사의 부정선거 결과의 모음 글을 소개합니다. 박주현 변호사의 칼럼 인용의 글입니다. 부정선거의 한 가지 내용입니다. 동작구 개표소 내용입니다. 한꺼번에 접어진 투표지 다섯 장을 사전 투표지를 확인하니 그것은 정건식 더불당의 선호한 자의 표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빙산의 일각의 내용입니다. 이것 한 가지만 가지고도 그들의 부정선거 모양을 다 대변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그래서 내용을 제시하지 않겠습니다. 그들은 선거 개표를 이용하여 방송으로 만들어 짜고 치는 고스톱을 쳤습니다.
그들의 전략은 무대응입니다. 이것을 밝혀주자는 윤석열 대통령 입에서 나와야 하는데 아직 그의 입만을 바라볼 뿐입니다. 윤석열에게 경고합니다. 만일에 이번에도 그냥 지나간다면 우리는 특단의 조치를 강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들이 살아있다면 대한민국에 이러한 일이 이십여 년간 벌어지는데도 모른 척한다면 민주주의가 사라진 계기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구 인류의 양심으로 말함을 듣고 있는 민족으로서 우리의 양심에서 이를 바로 세우지 못하면 하나님 마지막 제사장 나라 대한민국이 이 지경이니 하나님께서 노아시여 제이의 방주의 노아의 방주의 일을 어찌 장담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지구 인류의 생명이 우리의 양 어깨에 매어 있다는 것을 자각하고 인류를 살리는 데 기여할 것을 국민 여러분께 요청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